인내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신뢰를 잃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기다리는 자세입니다. 성경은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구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견딘 사랑하는 아들이 끝까지 견디어 구원의 복을 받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립니다. 함께 하시고 힘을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좋은 열매를 약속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결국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을 소망하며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미래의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미래의 희망을 갖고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상을 약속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 인정받는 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디게 하옵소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